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한아름팀 장서영,
이세진, 고수진,
이연아,
조은채입니다. 세진씨, 저희가 여기 와 있는 곳은 어디인가요?
네, 이곳은 노보텔 앰배서더 서울 동대문 호텔 정문 앞인데요. 저희가 이번에 잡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어서 선배님을 직접 만나 뵙고 인터뷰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모였습니다.
잡담 프로그램이라는 좋은 프로그램 덕분에 직접 호텔에 방문하여 취업하신 선배님을 만나 뵙고 인터뷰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겨서 설레는 것 같습니다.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가보실까요?
좋아요. 선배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20학번으로 전공심화에 입학을 해서 졸업을 한 박신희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노보텔 앰배서더 서울 동대문 호텔에서 세일즈팀의 세일즈 코디네이터로 일을 하고 있고요. 주된 저의 업무는 연회 판촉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먼저 연회 판촉부에서 주로 어떤 업무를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제가 속해 있는 팀은 세일즈 마케팅 부서의 세일즈의 이벤트 쪽으로 이제 행사 관련해서 모든 걸 정리해서 이제 부서들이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근무를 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대답해 주세요.
이제 고객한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제 다양한 부서가 있는데 그 부서들이랑 같이 소통을 하고 의사소통이랑 팀워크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세 번째로 근무하시는 부서의 장점과 단점을 알고 싶습니다.
장점은 세일즈가 아무래도 연결이 안 되어 있는 부서가 없다 보니까 다양한 관점이나 시선에서 이제 일을 많이 배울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세일즈의 장점인 것 같고, 단점은 아무래도 세일즈 자체가 이제 호텔에 어떻게 보면은 매출에 큰 영향을 가지고 있는 부서이다 보니까 그런 매출에 대한 그런 압박감이 조금 있을 수 있다가 <laughs> 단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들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연예 판촉부 지원 자격과 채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경력이나 자격증이 궁금합니다.
관련된 뭐 경력이나 이제 외국인과 소통할 수 있는 언어 능력, 사무실에서 서류 작업을 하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엑셀이나 워드 같은 자격증이 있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제가 실제로 일을 해보니까 더 중요한 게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손님이랑 컨택을 할 수 있는 적극적인 태도랑 그 니즈를 파악할 수 있는 안목을 갖춘 약간 세심한 서비스 마인드를 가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연예 판촉부에서 근무할 때 언제 가장 보람을 느끼시는지 궁금합니다.
보니까 행사 종료 후에 이제 고객한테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을 때가 제일 좋기도 한데 호텔 업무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있는 단계예요. 그래서 제가 일을 하면서 성장하고 있다고 느낄 때가 저는 가장 보람된 것 같아요.
이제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 네, 다들 선배님과 인터뷰 해보시니 어떠셨나요?
저희 이번 활동 목적이 진로에 대한 확신과 취업 역량을 키워나가는 것이었잖아요. 저는 목적을 달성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합니다.
연예 판촉부 외에도 호텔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을 직간접적으로 경험하면서 진로에 대한 확신을 더욱 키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글로벌 체인 기업인 노보텔에 대해서도 더 자세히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는 선배님께서 해주신 말들이 모두 다 기억에 남는데요. 특히 언제 보람을 느끼셨는지 말씀해 주셨을 때 진심이 느껴져 더욱 동기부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원 씨는 이번에 참여하지 못했는데 저희 영상을 보니 어떠셨나요?
네, 저는 직접 참여하지는 못하였는데요. 여러분들이 찍어온 영상을 보니 평소 궁금했었던 연예 판촉부의 장점과 단점을 모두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한 영상을 통해서 현장의 생생함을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는 꼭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인터뷰에 응해주신 선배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